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정확하게 여덟 시입니다. 아, 요즘 해가 빨리 뜨는 관계로 어, 여섯 시, 여섯 시 되면 벌써 해가 이렇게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좌측편부터 이렇게 해가 들어옵니다. 아, 어제 몰게인을 심고 아, 여러분들이 너무 이뻐해 주셔서요. 아, 급히 또 화분에 대해서, 화분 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봅니다. 아, 그저께 어, 다육이 주문한 거 반품하고 어, 오늘 좀 배송이 될 건데요. 아, 이따 오후에 다시 한번 언박싱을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찍고요. 너무 예쁩니다. 맨날 예쁘다고 하지만 지금이 절정기입니다. 진짜. 아, 절정기 초입부, 초입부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이제 이렇게 물도 아끼고 있는데요. <laughs> 물을 또 아끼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통통하게 살이 오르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굉장히 이게, 어, 화면에 크게 보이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 큽니다. 실제로도 이렇게 통통합니다. 아, 이렇게 확대해서 찍은 거 아니거든요. 이렇게 제가 물방울 찍을 때는 확대해서 찍습니다. 그리고 요 렉서스가 지금 물이 굉장히 곱게 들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한 또 한 이틀 뒤에 다시 한번 꺼내서 다시 상세하게 말씀해 드릴게요. 어, 코르테스가 한 그 햇빛에 보시겠어요? 정말 멋진 아이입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분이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또 이쁘네요. 오늘 얘는 이제 뿌리가 나기 시작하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요 밑에 방금 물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요 얘는 물을 좀 줄 것이고요. 이렇게 오늘 밭에는 물을 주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제가 그 냉해를 입어서 적심을 했잖아요. 이거는 캉캉이고 요거는, 어, 수빙인데, 적심한 위, 위에 아이보다가 그 뿌리를 품고 있는, 어, 목대 아이들의 그 자구가 훨씬 빨리 나오네요. 아, 그건 당연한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보면 자구가 훨씬 잘 나옵니다. 얘 위에 있는 그 얘는 아직까지 소식이 없네요. 아직까지 뿌리 소식이 없습니다. 수빙이. 얘뿐만 아니고 이렇게 뭐 자구가 많이 나오죠. 이렇게 캉캉도 그렇고요. 캉캉도 목대에서 지금 이렇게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눈이 나오고 있죠. 참 예쁩니다. 이렇게 골든글로우를 보시면 이중적심 했잖아요. 여기 다 있는데 이렇게 있었고 뭐 이렇게 있었는데 아직 뿌리 나올 생각을 안 합니다. 하지만 여기 지금 자구가 어, 저는 어제 위에만 있는 줄, 아직까지 뿌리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뽑아도 됩니다. <laughs> 여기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 돌아가면서 자구가 상당히 많이 달렸습니다. 이렇게 자구가 굉장히 많이 달렸죠. 확실히 여기도 뿌리가 없지만은 그 위에 있는 잎장보다가 어, 기둥 있는 이 목대 있는 부분에서 어, 자구가 빨리 나오네요. 이것도 경험이네요. 보니까. 아, 그 잎장은 아직까지 아직까지 뿌리 나올 생각을 않고 있습니다. 그 보니까 전부 다 그렇네요. 이렇게 이쪽 밭에들은 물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바위솔들, 바위솔들은 물을 줘야 되거든요. 이거는 최근에 적심한, 아, 옮겨 심은 능견 바위솔, 바위솔은 물을 주었습니다. 아, 냉해 입은 비치 후리대가 저 밑에 있다가 꺼냈는데요. 지금 어, 굉장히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 있는 하엽을 제가 많이 뗐거든요. 약간 비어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불안하면은 떼도 되는데 지금 그렇게 불안하지 않네요. 이렇게 아, 정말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지금 요 상태가 안 좋은 아이도 있지만 요 목대에서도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뭔가 눈금이 나올까, 눈, 이렇게 나올까 지금 기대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어제 몰게인이 정말 예쁘게 나왔죠. 제가 몰게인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색 보정을 어제는 색 보정을 한 게 아니라 어제는 그 날씨가 흐린 관계로 제가 어, 찍고 화면 밝기만 약간 한 삼, 사 단계 밝게 해서 커뮤니티에 올렸거든요. 보정은 한 건 없습니다. 지금 직접 보시면 제가 여기 두고 찍었거든요. 제가 이렇게 두고 찍었습니다. 근데 이쪽은 그늘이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보시면 햇빛이거든요. 빛이 이렇게 어, 지금 역광이죠. 이렇게 햇빛에 따라서 이렇게 예쁘게 보입니다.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제가 요 화분에 심을까 여기를 심을까 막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다 어울렸어요. 다 어울렸는데 제가 요 화분, 어, 보색되는 화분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화분이 이렇게 보시면 오늘 좀 사장님이 업데이트 하신다 그랬는데요. 요거는 이렇게 좀 낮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대품인 경우에는 이게 화분이 작을 수가 있어요. 요거는 입구는 좁지만 이 안이 이렇게 타원형으로 요래 된 거는 의외로 뿌리 부분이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 정도 크기, 이 정도도 지금 크기가 작지 않거든요. 근데 왕대품 있죠. 왕대품 심기에는 어, 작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어, 선택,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어, 루디아 분이 어제 여기 심었던 샴페인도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laughs> 아, 포스가 남다르죠? 이게 다르죠? 아니, 여기 심었다가 이거 참 이렇게 어디 심냐에 따라 다릅니다. 여기도 잘 어울렸거든요. 지금 여기가 아직까지 얘가 뿌리가 없더라고요. 뽑아보니까 아직까지 뿌리가 없습니다. 얘는 들어올 때부터 뿌리가 없었거든요. 근데 얼굴은 이렇게 탱글탱글합니다. 이렇게 가지고 있는 수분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뽑아 볼 수도 있는데 제가 마사로 다 채웠기 때문에, 어, 뽑지 않을게요. <laughs> 그리고 뭐 여기 이 꼬지들을 지금 아침부터 또 저면관수하고 있습니다. 뭐 이틀에 한번 꼴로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얕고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잘 마릅니다. 또 이 꼬지들은 지금 뿌리가 활발히 내리고 있기 때문에, 어, 물을 잘 챙겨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뭐 지금 며칠 전보다가 뿌리가 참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많이 내리고 있기 때문에 빨간 뿌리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물을 챙겨줍니다. 지금 여기는 물이 다 챙겨준 것 같네요. 그러면은 이제, 이제, 어, 교대로, 어, 이거는 참, 음, 그 이엠에 그 마늘대 물인데다가 제가 바나나 뭐 껍데기 뭐 등등 그런 물입니다. 맹물도 주는데 오늘은 이렇게 줘봤습니다. 이렇게 수빙이, 수빙 같은 경우 적심했는 아이들이, 어, 목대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어, 싹이 빨리 튼다는 거, 어, 좀 이렇게 보고 느꼈네요. 이거는 얘도 지금 물을 기다리고 있고요. 얘도 지금, 어, 물 준 지 며칠 안 됐거든요. 바싹 말랐습니다. 이렇게 토분이라서 물마름이 빠르네요. 그리고 복랑이도 어제 주려다가 얘도 지금 물이 이제 다 먹었네요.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또 교대로 얘가 지금 많이 물고프죠. 백봉. 어, 얘는 그 농장에서 지금, 어, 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아직까지, 아직까지 활착도 못하고요. 안, 안에 입장은 단단합니다. 어, 물이 좀 적네요. 이렇게 물을 조금 더 보충하면 되고요. 어, 창들이 오늘 오후쯤에 제가, 어, 언박싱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창들 위주로 시켰거든요. 그 아래에 그 그저께, 어, 반품한 아이랑 거의 뭐 같은 종류를 시켰습니다. 시켰는데 뭐 농장이 다르기 때문에, 어, 저도 기대가 되고요.
어, 기다려집니다. <laughs> 기다려지고 얼른 요 화분에, 어, 화분이 빈 게 있죠. 화분에 얼른 채워줬으면 좋겠고요. 요쪽 선반에 그 약간 그늘이 졌거든요. 요쪽에, 어, 창들로 다 채울 생각입니다. <laughs> 창들로. 지금 에보니도 여기 심고 지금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단단합니다. 지금 그때도 실뿌리 있었거든요. 요런 아이는 이제, 어, 물든 것보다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저면 관수를 해줄 겁니다. 얘랑 얘랑 다 저면을 해줄 겁니다. 실뿌리가 있었거든요. 심을 때. 요런 아이들은 물을 챙겨 줄 것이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보니까 많이 자랐습니다. 요, 요렇게 요 S자로 지금 구부려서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원래 이렇진 않았거든요. 이렇게 브레이브 철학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맨날 보여드렸죠. <laughs> 맨날 보여드려도 아이들이 이렇게 달라집니다. 매일매일이. 요즘 같은 계절에 이렇게 실루에 물든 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샴페인이고요. 어, 오늘 일일 이 영상 가도 되겠죠? <laughs> 제가 이따 오후에, 오후에 아이들이 도착하면 얼른 또 언박싱을 하고 심어야 되기 때문에 뭐 하루, 하루 기다리고 그렇게 못합니다. 성격이. 그리고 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주비리스 얼굴이 많이 또 커졌네요. 어제 보여드렸는데 이거 지금 플로리디티도 물이 많이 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라일락. 아, 이거는 정말 예쁩니다. 도테랑 손톱, 라탑. 아, 지금 햇빛에 반사가 돼서 잘 안 보이네요. 조이, 조이라는 아이입니다. 얘랑 얘랑 색감 비슷하죠? 이렇게 보시면 예쁩니다. 어떻게 이런, 이런 빛깔을 색감을 낼 수가 있죠? 식물이. 이렇게 그려도 못 그릴 것 같습니다. 펌킨이고요. 요거는 약간, 약간 속 입장이 힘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 어제 약간 물 줬습니다. 약간 좀해, 조금해 물 줬고요. 이거는 이제 벤바디스는 거의 이제 뭐 한 식구처럼 어, 같이 물이 들어가고요. 같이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다부지게 자라고 있네요. 어우, 라인도 예쁩니다. 아, 연한 분홍색으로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이거는 누브라, 이거는 홍매합니다. 여기도 이제 햇살이 이렇게 있고요. 아, 요 아이들은 제가 나중에 보여드리고요.
어제 에케문스턴은 블루스카이입니다. 아, 이제 다 보여드린 것 같네요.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어, 화분이, 화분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화분이 지름이 팔에서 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느 정도 아이들은 다 들어갑니다. 근데 이, 이 화분보다는 작습니다. 이 화분이 십이었나? 이 화분보다는 크기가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화분에 어제 심어 보니까 아, 흙이 제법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도 여기는 요 안쪽, 요 안쪽이 이렇게 쏙 들어가 있어서 뿌리가 많은 다육이는 요런 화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잘 하셔서 혹시나 아유 사이즈가 어, 작은데 어, 너무 크게 봐, 뭐 봐서 좀 반품하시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참고하시라고 영상 찍어 봅니다. 여기는 제가 밭에서 이렇게 빼낸 아이들은 지금 실뿌리가 있죠. 얘들은 매일 물을 줍니다. 지금 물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물을 주고 있습니다. 콩분에 심었기 때문에. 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따가 오후에 뵐게요. <laughs> 오후에 또, 어, 예쁜 아이 언박싱 할게요. 아, 저도 기대되는데요. 아, 이번에는 실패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